네, 안녕하세요. 나무쌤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뵙고, 지금 이렇게까지 영상 안 올린 거는 예전에 제가 좀 아팠을 때, 일이 좀 바빴을 때, 그때 빼고는 처음인 것 같은데, 일단 다시 돌아왔습니다. 제가 원고 작성이랑, 그리고 집안일도 좀 있었고, 그리고 제가 다니던 직장에서도 일이 조금 바빠지고 있었고, 거기다 이것저것 일이 좀 생기다 보니까 좀 늦어졌는데, 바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고요. 이번에 다들 아시다시피 서술형 5회차 이제 합격자가 나왔습니다. 합격자 나왔고 합격률이 36% 정도 나왔어요. 36% 정도면은 일단 1회차부터 5회차 중에서는 가장 어려웠다는 뜻입니다. 1회차부터 5회차까지 가장 어려웠는데 저는 굉장히 잘 냈다고 봅니다. 점점 좋아지고 있다고 보고 조금씩 조금씩만 더 낮춰서 한 25%에서 30% 사이 정도면은 이제 실기 시험 그 합격률 정도로 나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필기는 아시다시피 이제 난이도를 좀 조정을 해야 되고요. 5회차는 5회차보다는 이제 좀 당연히 어려워야겠죠. 그렇게 하면 아마 인재들이 많이 등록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나무의사가 지금 한 560명인가 이제 그 정도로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점점 더 많은 분들이 이제 나무의사 도전하셔서 합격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럼 한번 바로 생리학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들어갈 게 이제 이 무기염의 흡수와 수액 상승입니다. 무기염의 흡수와 수액 상승인데 이 무기염이 뭔지 아시는 분들도 사실 별로 없을 거예요. 무기염이 뭔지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그냥 공부하면 안 돼요. 그냥 느낌으로 공부하시면 안 됩니다. 무기염이 정확히 뭔지 알고 가셔야 되는데, 무기염이란 일단 정의는 이래요. 정의는 탄소, 수소, 산소를 제외하고 이제 생물체가 가지고 있는 무기적 구성 요소를 말합니다. 무기적 구성 요소. 우리가 무기적이라는 말이 나오려면은 <clears throat> 유기적이 아니면 됩니다. 유기적이 아니면은 이제 무기적으로 가는 건데, 유기적 생물체랑 유기적 유기물이란 뭐냐면은 이 C 탄소 원소가 2개 이상인 거. 화학적 정의입니다. 탄소 원소가 2개 이상이면 우리는 유기적이다, 유기물이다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어쨌든 이 탄소 원소 제외한 원소들, 우리는 이거를 무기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식물이 이제 무기염을 흡수를 해야 되잖아요. 무슨 무기염을 흡수해야 되냐면은 이 필수 원소들을 흡수해야 돼요. 필수 원소인 무기염들을 이제 흡수를 해야 되는데, 엄청 많죠. 뭐 17가지인가 뭐 이렇게 있는데 <clears throat> 어찌 됐건 간에 그것들을 어떻게 흡수를 하느냐. 왜냐하면 그것들이 있어야 생명활동 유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어떻게 흡수하느냐. 제 흡수 과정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무기염이 흡수되는 과정입니다. 무기염이 어떻게 흡수가 되냐? 일단 한번 잘 봐야 됩니다. 자, 무기염이 첫 번째로는 토양에서 뿌리 표면으로 흡수가 됩니다. 자, 나무가 이런 식으로 있고요. 지면이 이렇게 있습니다. 뿌리가 이렇게 있다고 볼게요. 자, 뿌리 표면에서 토양에서 뿌리 표면으로 이동을 합니다. 자, 여기를 한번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돼 있다고 볼게요. 요런 식으로. 자, 이게 우리가 말하는 뿌리입니다. 이 뿌리로 무기염이 와요. 예를 들어서 칼슘이 왔다고 칩시다. 칼슘 이온이 왔어요. 칼슘 이온이 왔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두 번째, 뿌리 세포 내 축적됩니다. 이 뿌리가 세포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식물은 세포로 이루어진 생물입니다. 자, 세포로 이루어져 있어요. 세포로 뭐 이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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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져 있다 보면은 이 세포에 이렇게 축적이 됩니다. 이렇게 세포에 축적이 돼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은, 자, 우리 뿌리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목부 조직이 있어요. 목부 조직이. 이 목부 조직을 향해서 횡적 이동을 합니다. 횡적 이동. <coughs> 횡적 이동을 하면, 횡적 이동이라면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지금 뿌리 표면에, 지금 뿌리 세포 내에 이렇게 축적이 됐어요. 이렇게 축적이 됐다고 하면은 얘네들이 이렇게 가운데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평면으로 보자면 이렇다는 겁니다. 그렇게 이동을 한 얘들이 어떻게 되냐면은 이 목부를 타고 올라갑니다. 줄기로 올라가요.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해서 줄기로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나무로 쓰이는 겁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무기염은 이렇게 흡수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무기염 흡수 기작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무기염이 흡수가 되는지. 자, 첫 번째 무기염 이동 중에서 이 뿌리와 자유공간을 이동한 무기염의 이동이 있어요. 뿌리와 자유공간을 이용한 공간이 있는데, 이 자유라는 말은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말하잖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말 그대로 표피, 피층까지의 공간으로서 무기염과 물분자들이 자유로이 드나들 수 있는 공간. 우리 뿌리 어떻게 나눴습니까? 첫 번째, 맨 끝에 먼저 써볼게요. 뿌리털이 썼고요. 아, 여기 있네요. 밑에 사진 보면서 봅시다. <clears throat> 첫 번째, 뿌리털이 있고요. 뿌리털이 표피가 나와서 생긴 거죠. 표피가 나와서. 뿌리털 들어가면은 여기 뭡니까? 표피, 그렇죠. 표피 나오고, 그 다음 피층, 그렇죠. 그 다음 얘네 뭐예요? 따라가면은 내피, 안에 내초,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죠. 다음 이제 목부사부 이렇게 있다고 했었잖아요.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뿌리의 구조에 뿌리털, 뿌리털, 표피, 피층, 내피, 내초 이런 식으로 돼 있다 알아셔야 되는데, 이 표피부터 피층까지의 공간, 표피부터 피층까지 요렇게까지 이렇게까지 이 공간. 이 공간에 무기염과 물분자들이 자유로이 드나들 수 있는 공간을 말합니다. 자, 나를 보겠습니다. 자유공간의 개념은 세포벽 이동, apoplastic movement 개념과 같으며 세포질 이동, symplastic movement와는 대립되는 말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세포벽 이동과 세포질 이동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무기염을 이동하는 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말 그대로 이 세포벽, <clears throat> 이걸 좀 확대해 볼게요. 이걸 좀 확대해 보면은 이렇게 세포가 있습니다. 세포 이렇게 정사각형은 아니에요, 사실은. 다른데 어쨌든 이 세포벽 사이에 이 간극이 있죠. 이 간극으로 이 무기염들과 수분이 이동하는 거. 어디로 일로 가도 되고 뭐 일로 가도 되고 이런 식으로 이동하는 게 세포벽 이동입니다. 세포를 건드리지 않았어요. 세포 사이의 공간을 건드린 겁니다. 자, 그럼 세포질 이동은 뭡니까? 세포질 이동은 세포에서 세포로 이동하는데 이 세포에서 세포로 이동하는데 도움을 주는 게 뭐예요? 그렇죠. 아마 한 번씩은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원형질 연락사라는 놈입니다. <clears throat> 이 세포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원형질이잖아요. 이 원형질과 원형질을 연락시켜준다. 이게 원형질 연락사입니다. 그래서 세포질 이동을 하는 거고요. 자, 보겠습니다. 이 세포질, 자, 그리고 다 비선택적이며 가역적이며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는다. 자, 비선택적인 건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가역적이라는 게 무슨 말일까요? 가역적이라는 말은 바뀔 수 있다는 말이에요. 가능하다. 바뀌는 게 가능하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물질의 상태가 한번 바뀌었어요. 이거 죄송합니다. 요런 놈이 있었다가 그 다음에 요런 놈이 됐어요. 이런 놈이 됐어요. 이렇게. 근데 다시 이런 놈이 바뀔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걸 가역적이라고 합니다. 자유롭죠, 굉장히. 이런 놈을 가역적이라고 합니다. 이런 거는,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는다. 그리고 자, 하지만 식물이 무기염을 흡수하는 과정은 선택적이며 비가역적이며 에너지를 소모한다. 식물이 무기염을 흡수할 때는 에너지를 일단 소비를 하고요. 그리고 비가역적이라는 말입니다. 한번 바뀌면은 되돌아올 수 없어요. 한번 흡수하면 그대로 가야 돼요. 요런 말입니다. 어쨌든 간에 이거 한 번에 정리하면은 여기 표피부터 피층까지의 이런 뿌리의 자유공간이라는 데가 있는데, 이 자유공간의 개념 자체는 이 세포벽 이동과 같으며 자유공간에서도 이 세포질 이동은 일어나지만 이 자유공간이라는 개념을 설명할 때는 이 세포벽 이동으로 설명을 하며 이 세포벽 이동은 비선택적이며 가역적이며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 자, 두 번째 무기염 이동 중에서 원형질 막에 대한 부분입니다. 원형질 막에 각 무기염만의 운반체 단백질이 존재하는데 원형질막 밖에서 특수이온과 결합하면 운반체가 구조적으로 변화를 일으키면서 방향을 전환해서 무기염이 안쪽으로 향하도록 해준다. 막 안으로 들어오면 운반체와 분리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우리 세포에 세포막이 있습니다. 그 세포막을 원형질막이라고 합니다. 세포가 이렇게 있으면은 세포막이 이렇게 존재해요. 세포막이 이렇게 존재하는데 우리가 symplast, 아까 식물이 무기염을 흡수하는 과정 중에서 이제 세포질 이동 이 부분이 있었죠. 세포질 이동 부분. 세포질 이동을 하려면 어쨌든 세포를 뚫고 들어와야 되잖아요. 세포를 뚫고 들어오려면은 이 원형질막도 뚫고 들어와야 되는데, 그래서 어떻게 들어오냐? 이 원형질막을 어떻게 뚫고 들어오냐? 바로 이 원형질막에 각각에 맞는 이 운반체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칼슘에 대한 운반체, 칼륨에 대한 운반체, 철에 대한 운반체, 이렇게 각각 따로 존재를 해요. 이 존재하는 놈이 특수 이온과 결합하면은 이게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구조를 변화를 일으킵니다. 요 놈이. 그래서 무기염이 들어오게 해준다는 말이에요. 지금 요 말은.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세 가지로 존재한다고 하는데 뭐가 세 가지로 존재하는 걸까요? <clears throat> 요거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운반체 역할을 하는 단백질은 세 가지로 존재를 하는데, 첫 번째는 말 그대로 운반체로 존재를 하고, 두 번째로는 수소이온을 펌핑하는 ATPase 효소, 세 번째로는 이 통로 단백질, 이렇게 세 가지로 존재를 한다고 합니다. 운반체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자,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건 그림은 잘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세포벽으로 이동 쭉 하는 거, 어디까지? 이 내피까지 이동하는 거 첫 번째로, 이게 바로 apoplastic. 그리고 세포질 이동, 세포질을 타고 가는 거, 원형질 연락사를 통해서 세포질 이동인데, 이거 뭐 잘 외우시려면 세포벽 이동할 때 이게 뭔가 아프잖아요. 여기 막 뚫고 들어가야 되고, 나의 몸 사이사이를 간극을 뚫고 들어와. 아포, 나 너무 아포, apoplastic movement. 이렇게 저는 외웠습니다. 유치하지만. <clears throat> 자, 다음 균근입니다. 균근. 균근도 이제 무기염을 흡수하는 데 있어서 한몫하죠. 한몫해요. 자, 균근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외생균근, 두 번째 내생균근입니다. 외생균근은 바깥에, 내생균근은 안쪽에 생긴다 보시면 되시고, 자, 외생균근 보겠습니다. 뿌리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있다고 봅시다. 자, 첫 번째 외생균근. 균사는 뿌리 표면을 두껍게 싸서 균투를 형성을 한다. 자, 이런 식으로 막 붙어 있어요. 이런 거 이제 균투라고 부르는 겁니다. 뿌리를 이렇게 싸고 있는 거. 다음, 뿌리 속으로 피층까지 침투하여 세포와 세포 사이의 간극에 균사에 의한 하르티그망을 만든다라고 하는데, 이거 굉장히 간단해요. 이렇게 세포가 있으면은 뿌리에 또 세포가 있잖아요. 피층까지의 세포 중에서 이 사이 공간 요걸 이렇게 합치면은, 이걸 이렇게 빼볼게요. 지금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합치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런 식으로 돼요. 이렇게. 이렇게 망 같은 이런 개념 만드는데 요거를 이제 하르티그 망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다음 3번 피층보다 더 안쪽으로 들어가진 않는다. 외생균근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뿌리털 빨리 쓸게요. 다음 뭐였어요? 표피. 그렇죠. 다음 피층, 그 다음 피층, 그 다음 뭐예요? 그렇죠. 내초. 맞나요? 잠시만요. 표피, 피층, 내피, 내초. 그렇죠. 표피, 피층, 내피, 내초. 피층, 아, 죄송합니다. 그쵸. 내피 다음에 내초죠. 뭔가 이상하다 했어요. 뭔가 이상하다 했어요. 피 들어가고 피층, 피층에 피 들어가고 내피에 내 들어간다고 했죠. 어쨌든 간에 이 피층보다 안쪽으로 이 내피까지는 들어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외생균근은 이 피층까지만 들어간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내생균근도 같습니다. 자, 천연 상태에서 소나무과는 균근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 우리가 사실 소나무 같은 경우에는 이식이 되게 어려운 나무예요. 알고 계셨나요? 이식이 어려운 나무 중에 하나가 이제 소나무입니다. 하지만 소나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우리나라에 좀 많잖아요. 굉장히 많은 수종이고 하기 때문에 소나무에 대한 연구가 많이 이루어졌는데, 소나무 같은 경우에는 이 균근, 이 외생균근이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외생균근을 뿌려줍니다. 이식할 때 뿌려줘요. 그럼 굉장히 또 잘 살아요. 그 균근을 토대로. 소나무과는 균근을 살아갈 수 없다. 뭐 이런 정도 그냥 가볍게 알고 가시고요. 자, 외생균근 버섯 및 외생균근 형성 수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외생균근 버섯에는 뭐가 있냐면은 이런 거 사실 굉장히 많거든요. 이거보다 더 많아요, 사실. 이 외생균 버섯은 이거보다 훨씬 많은데 사실 시험에 나오면 좀 맞추기 힘들긴 한데, 그래도 예를 들어서 뭐 한 5개 지문 나왔는데 여기서 이거 2개 정도는 알아요. 그럼 나머지 3개 중에만 고르면 되잖아요. 그쵸? 5개 중에 고르는 것보다는 낫잖아요. 어쨌든 요런 마음가짐으로, 잘 나오진 않겠지만 혹시나 나오면은 요런 마음가짐으로 해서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외생균근버섯, 광대버섯류, 무당버섯류, 젖버섯류, 그물버섯류. 이름이 굉장히 특이하죠? 광대, 무당, 젖, 그물. 광대, 무당, 젖, 그물버섯. 외생균근 버섯입니다. 자, 외생균근을 형성하는 수종. 요거는 이제 알고 가셔야 됩니다. 소나무과, <clears throat> 버드나무과, 자작나무과, 참나무과, 피나무과.
자, 산림에 굉장히 많은 애들이죠. 소나무, 버드나무, 자작나무, 참나무, 피나무 이렇게까지. 자, 내외생균근 형성수종이 있습니다. 내생균근도 아니고 내외생균근. 외생균과 내생균근의 이제 특징을 같이 갖고 있는 그런 균근을 갖고 있는 애들. 자, 오리나무, 버드나무, 유칼리나무. 요거는 알아가세요. 요것도 알아가세요. 중요합니다. 이 두 부분. 자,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내생균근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내생균근. 내생균근, 균사가 피층 안으로 침투하여 자라며, 피층이라고 했어요. 피층 안, 그러니까 피층 세포 안이라는 거지, 이 안인 내피세포까지 자란다는 게 아닙니다. 피층 세포 안으로 간다는 거예요. 피층 세포 안으로 침투하여 자라며, 균사의 생성은 그렇죠. 피층 세포에 국한된다. 요런 거 사실 지문으로 나오기 굉장히 좋아요. 자, 두 번째, 외생균근과는 달리 균투를 형성하지 않으며, 왜냐하면은 뿌리털 밖에 이렇게 생기는 게 균투라고 했잖아요. 그게 생기지 않겠죠, 당연히. 뿌리털이 정상적으로 발달한다. 뿌리털 밖에 뭐 생기지 않으니까 뿌리털이 그냥 발달하는 거예요. 자, 하지만 특징적인 거 요거 알고 가셔야 되는데, 가장 흔한 것은 소낭과 가지 모양의 균사, arbuscule을 가지고 있는 VAM균이다. VAM균이다. 이렇게 알고 하는데, 자, 소낭이 뭐냐면은 약간 요런 주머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저장을 하는 거예요. 저장하고 증식하고 요런 부분을 담당하는 게 요 vesicle이고, 가지 모양 균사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생겼겠죠. 가지 모양 균사니까. 요거는 이 균근과 <clears throat> 이제 균근과 식물 사이에 이 영양분을 주고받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영양분을 주고받는 거. 자, 식물에서 균근한테 뭐 줍니까? 탄수화물 주죠. 균근에서 식물한테 뭐 줍니까? 지금 무기염 흡수 배우고 있죠? 무기염을 줍니다. 자, 4번. 그 밖에 난초형 균근과 진달래형 균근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 다섯 번째, 곰팡이는 접합자균에 속하는 균으로 글로무스와 스큐텔로스포라가 가장 흔하게 발견되며 포자가 직경이 커서 바람에 전파되지 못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글로무스나 스큐텔로스포라 요 같은 경우에 제가 병리학에서 이거보다 더 많은 거 한 5가지인가 6가지를 담았거든요. 그거를 다 알고 가시면 좋고, 어쨌든 중요한 애들로 이 글로무스와 스큐텔로스포라 요 두 개가 있다. 요 정도는 알고 가시면은 병리학 하실 때도 좀 편하실 거예요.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내피 통과 후의 무기염의 이동과 증산작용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내피 통과하고 무기염이 어떻게 이동하는지. 자, 내피 통과 후에 무기염은 통도 조직에 도착하고 줄기로 올라가는데 이 과정은 세포벽 이동에 해당한다. 자, 아까 전건 보겠습니다.
여기 안에, 여기 피층부터 이제 내피해서 들어가죠. 이 내피에 카스페리안대라고 있어요. 요거 넘어가서 내초로 가는데 이 과정은 세포벽 이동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일단 그렇게 알고 계세요. 일단은. 자, 두 번째. 집단 유동의 대표적인 예이며 도관 내 무기염의 이동 속도는 증산 속도에 비례한다. 여기서 빨아들이고 여기서 나뭇잎에서 증산을 합니다. 증산 내보내는데 이 증산이 많이 되면 많이 될수록 이 무기염이 도관을 타고 올라가기 때문에 더 빨리 올라간다는 거죠. 증산이 빨리 되면 빨리 될수록 더 빨리 끌어올린다는 겁니다. 그렇게 알고 가시고, 자, 다음 수액 상승입니다. 수액 상승. 수액이 어떻게 상승하는지. 황공제의 긴 도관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기포, 전충체 등에 막히는 tylosis 현상 때문에 효율이 떨어진다. 자, 도관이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은 여기에 하나씩 하나씩 뭐가 이렇게 원래 이렇게 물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근데 여기 뭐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쌓여요. 쌓이다가 나중에 막혀버립니다. 이게 기포나 전축체 등에 막히는 tylosis 현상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 변재 중에서도 수액이동에 기여하는 건 일부분인데 마지막 1, 2년에 형성된 도관에 의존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보시면 되시고, 그러니까 마지막에 형성된 도관들이 싱싱하다는 거예요. 그 싱싱한 놈들도만 웬만하면은 의존해서 수액이 이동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 <clears throat> 자, 다음 수액 특징입니다. 수액의 특징. 수액에서 질소화합물로는 아미노산과 ureides가 검출된다. 사과나무의 경우 여름철에 아스팔틱산과 글루타민이 주종을 이루고 가을에는 아르기닌이 증가한다. 자, 요런 거 나무마다 다른 거 부분인데 지금 우리가 이 두 지문을 읽으면서 가져가야 될 게 뭐냐면은 어쨌든 수액에서 뭐가 검출된다? 아미노산. 아미노산이 검출이 된다. 이 다 아미노산이에요. 아스팔틱산 다 아미노산, 글루타민 다 아미노산. 아미노산인데 이 아미노산은 또 질소로 이루어져 있죠. 그러니까 질소 화합물이 굉장히 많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 소나무류의 경우 이런 건 이제 특징적이니까 알아가세요. 소나무류의 경우 시트럴라인, 글루타민으로 되어 있다. 80% 이상이 시트럴라인, 글루타민으로 되어 있다. 다음, 목부 수액이 사부 수액보다 더 묽다. 자, 묽다는 말이 무슨 말이죠? 다들 아실 거예요. 물이 더 많이 들어간 거예요. 물이. 물이 더 많이 들어간 거. 반대말로는 뭐 되다, 질다 이런 말 있죠. 이 어쨌든 묽다라는 말. 목부 수액이 사부 수액보다 더 묽다. 그러니까 사부 수액이 더 농도가 높겠죠. 그렇죠.
자, 목부수액의 pH는 산성이며, 요런 거 가져가셔야 됩니다. 사실 우리가 이걸 이해하고 생리학이잖아요. 생리학으로 이제 이해하는 부분이 좀 많은데, 이해하는 것도 좋지만 요런 부분들. 복부수액의 pH는 산성이고 사부수액의 pH는 알칼리성이다. 자, 얼마나 나오기 좋은 문제입니까? 사실 쉽지도 않으면서 얼마나 우리가 알기 쉬운 지문이에요. 요런 거 잘 가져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clears throat> 네, 다음으로 이제 유성생식과 개화 생리인데, 사실 바로 넘어가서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한번 끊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지금 배터리도 다 돼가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한번 끊었다 가고, 그리고 시간도 요거까지 하게 되면은 이게 짧지만 좀 설명드릴 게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시간도 좀 많이 걸리고 할 것 같아서 일단 여기서 끊겠습니다. 깔끔하게. 무기염의 흡수와 수액상승 여기까지 끊고요. 바로 요거 짧지만 유성생식과 개화생리 바로 다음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